sudoku 닷컴에서 전문가 레벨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 전문가 레벨 백삼십일 번째 전문가 레벨 문제풀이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예, 이렇게 돼, 아니, 아니, 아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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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자, 오자 여기 들어가고요. 이자, 오자 이렇게 됐으니까 오자가 가서 오자가 되고요. 이자가 가서 이가 됩니다. 이자, 오자가 여기 들어갑니다. 구사는 마찬가지로 여기 구사가 들어갑니다. 구자가 구가 여기 들어가고요. 여기서 구자, 구자 밀면은 구자와 사가 여기 들어갑니다. 사자 여기 있으니까 둘 중에 사가 되네요. 이자, 오자가 없지요. 네. 네, 팔자, 팔자 둘 중에 팔입니다. 팔자, 팔자가 팔이 되네요. 팔자, 구자, 구자 둘 중에 구가 되고, 네, 일자, 오자, <clears throat> 어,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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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에서 한 칸 남으니까 일이 됩니다. 네, 이건 쉽게 찾을 수 있는 거죠. 눈에 띄기만 하면 바로 찾는 겁니다. 이 숫자는 일자, 일자, 일자. 그래서, 네, 둘 중에 하나 일이 되죠. 그 다음에 팔자도 둘 중에 하나 팔이죠. 쭉 하면은, 예, 여기는 일자와 팔자만 들어옵니다. 일자, 팔자가 이 두 칸에 들어갔습니다. 팔, 네, 팔자에서 둘 중에 팔이 되고, 팔자, 팔자 밀으면 팔입니다. 일자, 일자 밀으면 여기 두 칸, 둘 중에 하나가 일입니다. 여기는 일자와 팔자만 들어옵니다. 일, 팔. 네, 그래서 한, 구자가 가니까 한 칸 남으니까 구가 됩니다. 구자가 나왔습니다. 네, 구자, 사자, 구자, 사자 나왔죠, 이렇게. 네, 구자, 사자. 가서 구사가 되는데, 이 구자가 이렇게 사자 되니까 여기는 구사가, 이 두 칸은 구사가 들어갑니다. 구자, 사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네, 사자가 둘 중에 하나, 구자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구사만 들어옵니다, 이 자리는. 음, <clears throat> 지금 보니까 일자, 일, 일자, 일자, 일자 이렇게 돼서 이 세 칸에 일자가 못 들어갑니다. 일자, 일자. 그렇죠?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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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네, 둘 중에 하나 일입니다. 둘 중에 하나 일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도 이곳에서 둘 중에 하나 일이네요. 일자, 일자 올리고 밀으면은 둘 중에 하나 일, 여기서, 여기서 둘 중에 하나 일.
음, 육자, 오자, 육, 오자, 육자가 이렇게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 자리가 오자, 육자입니다. 오자, 오자가만 둘 중에 하나 오가 되고 육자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오자, 육자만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자에서 둘 중에 하나 사가 되고요. 어, 삼자, 삼자가 삼자는 여기 둘 중에 하나 삼이 되네요. 어, 여기 이 세 칸 남아서 어떤 숫자가 있는지 알 수 있게 됐네요. 여기 삼자, 사자, 칠자, 삼, 사, 칠 들어갑니다. 삼, 사, 칠. 여기 두 칸도 알 수 있죠. 여기는 오, 육이기 때문에 삼, 사, 칠, 오, 육 빼, 이거 빼면 두 칸. 팔자하고, 팔자하고 뭡니까? 팔자하고, 아, 이거. 아, 이자, 팔자네요. 이자, 팔자. 이팔. 여기도 두, 두, 두 칸 남은 거 알 수 있죠. 일, 네, 칠자하고, 어, 칠자하고 뭡니까? 아, 사자, 칠사. 칠자, 사자. 이 칠자, 사자가 되면 이 세 칸 남은 겁니다. 또 세 칸 숫자도 뭔지 알 수 있게 되네요. 이자, 이자하고, 그 다음에 삼, 사, 사, 오자, 오자, 네, 그 다음에 육자네요. 이, 오, 육. 이, 오, 육입니다. 이, 오, 육. 오자는 여기 있고, 어? 아, 오자는 여기는 아니죠. 여기는, 여기는 칠사입니다. 오자는 여기서 오가 둘 중에 하나고, 이자, 이자가 둘 중에 하나, 육자, 육자는 여기 있네요. 육자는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육, 아, 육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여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 여기 둘 중에 하나 육이 되네요. 육자, 육자 이러면 둘 중에 하나 육이 됩니다. 육자, 둘 중에 하나 육입니다. 이쪽에서는 예, 둘 중에 하나 육이 되고요. 일자는 둘 중에 하나 일, 육, 오자 두 개 내려와서 오자, 이자, 이자, 어, 이자, 육자, 이자, 육자, 일자. 음.
이, 팔. 오, 여기 세 칸 남았죠? 이게 세 칸. 일, 이, 삼자. 삼자하고 사자. 네, 칠자, 삼, 사, 칠. 요, 요 숫자 칠사하고 여기 칠사. 네, 여기 어, 여기 참 사, 칠만 들어갈 수 있죠. 여기는 사, 칠 둘 중에 사이거나 칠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자리는 삼은 둘 중에 하나, 아, 맞죠? 삼자 둘 중에 하나면 삼자. <laughs> 네, 삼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삼자가 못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사자가 여기 가서 사자 둘 중에 하나고요. 사자는 둘 중에 하나. 칠자가 없네. 칠자 정보가. 음, 오, 참 여기 오구사가 이제 오구사가 들어간다 했죠. 오구사, 오구사가 이제 들어갑니다. 그대로. 예, 오구사가 들어, 들어가고 나머지 세 숫자도 뭔지 알 수 있는 상태네요. 오구사가 들어가니까 오구사 메모를 할 필요가 있네요. 그렇죠? 오자, 구자, 사자는 아직 모르죠. 사자, 사자. 여기 사자가 있어서 사, 사가 되죠. 사는 어? 사자, 구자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 사입니다. 물론 둘 중에 칠도 되지만 둘 중에 사입니다. 사자, 구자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사자, 구자가 못 들어옵니다. 사자, 구자가 못 들어오니까 오가 됩니다. 이 자리가.
그럼 이 두 칸이 이제 네, 사자 구자, 네, 사자 구자입니다. 사자 구자, 사자 구자면은 한번 보자. 어, 사자 구자죠? 이게 좀 어떻게 되나 좀 모르게. 그다음 사자 여기 있죠? 사자, 사자 칠자, 사자, 구자, 사자. 어쨌든 이 세 칸이 뭔지 보겠습니다. 어, 이오, 아, 이오육은 아니겠죠? 이오육은 아니고요. 이자, 물론 이자 들어갑니다. 이자, 삼, 사, 오, 육자, 그 다음에 네, 칠자네요. 칠자죠. 구사니까 네, 이육칠이 여기 들어갑니다. 이육칠, 이육칠. <clears throat> 음, 여기 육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육자. 이 둘 중에 하나 육입니다. 육자, 육자 두 개가 올라가서 한 칸 남으니까 육이 됩니다. 그럼 오자가 육자가 나왔죠. 한 칸 남으니까 이가 됩니다. <coughs> 자, 이자를 하나 또 찾아냈습니다. 이자가 네, 이자 두 개에서 이 자리가 이가 됩니다. 여기 이자, 이자, 이자에서 이 자리가 이가 됩니다. 둘 중에 하나, 뭐, 뭐, 둘 중에 하나 육이라겠죠? 육자, 육자. 네, 한 칸 남으니까 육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자, 일자, 아니, 한 칸 남으니까 일이 되네요. 일자 두 개 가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오자, 오자 둘 중에 하나 오가 되고요. 오자가 일, 이, 삼, 삼자 모르고 사자, 오자, 육, 칠자 모르고 팔, 구자, 구자가 네, 셋 중에 하나. 삼, 사, 칠. 어, 사자 하나만 나오고 사, 삼, 칠이 아직 안 나왔죠. 삼, 칠이 없, 없습니다. 여기에 삼, 칠이 없어서 이것이 아직 해결이 안 되네. 일, 팔. 일자 나왔습니다. 이건 해결되네요. 여기가 일이 되고 팔이 됩니다. 네, 팔자가 두 개가 나와서 이제 팔, 어, 팔이 있습니다. 여기 또. 네, 팔자, 팔자에서 둘 중에 팔인데 팔자가 여기 있으니까 이 자리가 팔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팔이 되지요. 팔자, 팔자가 한 칸밖에 남지 않으니까요. 팔자, 팔자, 팔에서 여기가 팔이 됩니다. 쭉쭉 팔 가면 둘 중에 팔이죠. 네, 팔자. 여기 팔이죠. 둘 중에 팔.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또 어떤 변수가 생겼나, 이제. 아, 일자 나왔네. 일자, 일자, 일자. 일자 두 개 올라가서 둘 중에 일인데 이것 때문에 이 자리가 일이 됩니다. 여기가 일이 되지요, 이제. 네, 여기 둘 중에 하나 일이었습니다. 일자 못 들어가고 못 들어가서. 네, 일자 위로 올리면 둘 중에 하나 일이 되면 일자, 일자 올리면은, 네, 이 문제에서 일자는 다 나왔습니다. 일자, 일자, 일자 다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 이거 구사고 나머지 이 세 칸은 삼자, 삼자, 육자, 칠자, 삼육칠입니다. 삼육칠. 육자, 육자는 여기 있으니까, 어, 육자 있네. 이렇게 육자, 육자 있습니다. 여기, 여기 육자, 육자 밀어서 한 칸 남으니까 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삼자고 칠자죠. 네, 삼자, 칠자, 삼자고 칠자, 삼자는 여기 있습니다. 삼자, 둘 중, 어, 삼자 여기서 둘 중에 삼이 되네요. 네, 삼 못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이 자리가 삼입니다. 네, 여기 이제 칠이 되지요. 네, 삼자에서 둘 중에 삼이 되고 삼자를 밀으면은 한 칸 남으니까 삼이 됩니다. 칠자 와서 칠이 되고요. 칠이 됩니다. 어? 두 칸 남았네요. <clears throat> 아까 뭐, 아, 아, 이육칠 했죠. 육자 찾았고, 이제 이와 칠이네요, 여기. 이와 칠, 어쨌든 칠이 와서 두 중에 칠이 됩니다. 칠, 여기 칠이고, 아, 이거 진짜 모르죠, 아직. 어, 어, 여기 칠이죠. 참 칠. 이, 칠, 이자가 나와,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세 칸, 세 칸, 아, 네, 구사니까 세 칸 남았죠? 이 세 칸이 일, 아, 이자, 이자하고, 이자하고 칠자, 이자하고 칠자 있는 것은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아, 오자네요. 오자, 오자가 가서 셋 중에 하나니까. 이오, 이칠오, 어쨌든 이오칠이든 이칠오, 이칠오입니다. 이칠오. 밑에 이칠오가 하나도 없죠, 또. 네, 이칠오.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칸은 아까 삼자하고, 뭐, 삼자하고 뭡니까? 이칠오, 아, 삼자하고 육, 육자네요. 삼육. 아, 육자 여기 있습니다. 네, 육자 있습니다. 육이 되고요. 저희가 삼이 됩니다. 자, 또 이렇게 되면, 네, 삼, 아, 삼자 여기 나왔네요, 또. 아니, 네, 삼자, 삼자에서 둘 중에 삼이 돼서 올라가면은 이 자리가 삼이 됩니다. 삼자 있어서 여기 못 들어가고요. 여기는 육자, 오자였죠. 네, 육자, 오, 오, 육, 오, 육에서 오, 육 들어갑니다. 여기 두 칸, 이, 뭐, 뭐였죠? 칠자, 아, 사자 여기 있습니다. 네, 사자. 사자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사가 됩니다. 여기 칠이 되지요? 칠이 됩니다. 음흠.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삼 자 그리고 칠 자, 칠 자, 이 자리가 예, 이 자, 이 자, 이 자하고 어, 사 점 사 자가 나오네. 사 자, 사 자, 사 자 두 개가 못, 아까 두 개가 사였는데 이제 여기가 한 칸 남으면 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자, 이 자하고 뭔 수가 없나요, 여기? 이 자하고 구, 자인가요? 네, 구 자, 이 자, 구 자입니다. 이 자, 구 자, 이 자, 구 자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자, 구 자. 요, 요 세 칸 남은 것은 여기가 오, 육이었죠? 아, 육 자, 육 자, 육 나왔네, 여기? 네, 육 자 나왔습니다. 네, 육입니다. 그럼 이 자리가 오가 되지요. 자, 두 칸 남은 여기가 이 자하고 칠 자네요. 이 자, 칠 자. 네, 이 자, 칠 자. 이 자, 칠 자입니다. 이 자, 칠 자. 여기도 이, 아, 여기 이 자, 이 자, 칠 자 아니네요. 여기는 이 자하고 구 자죠. 네, 이 자, 구 자. 음, 네, 이 자, 이 자, 둘 중에 하나 이가 되고요. 여기서 이 자. 어? 여기가, 어, 이, 못 들어갑니다. 네, 이 자 있어서 못, 이 못 들어가요. 이가, 이가 됩니다. 네. 칠 자가 되죠, 이제. 네. 네, 칠 자가 올라와서 이제 칠이 되고, 이제, 어, 오 자인가요? 네, 오 자. 오 자 내려와서 둘 중에 하나 오가 되네, 이제. 세 칸 남았네요. 이 자. 이 자가, 네, 이 자가 둘 중에 하나 되고요. 이 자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삼, 사, 오 자. 오 자에서 못 들어가요. 둘 중에 하나 오가 되고, 육, 칠, 팔, 구 자. 구 자가, 아, 구 자가 없습니다. 보류. 보류, 이, 구. 음, <clears throat> 요거, 요거 세 칸 보겠습니다. 일, 이 자. 맞죠. 여기 이 자 있으면 둘 중에 하나 이가 되고요. 네, 이 자. 그 다음에 삼, 음, 삼 자도, 음, 삼 자. 삼 자 없으면 둘 중에 삼이 되나, 이거? 삼 자, 삼 자에서 둘 중에 삼이 되네요. 삼 자 내리면 둘 중에 삼, 이 자리에서는 삼 자가 와서 삼, 둘 중에 삼입니다. 삼 자가 와서 둘 중에 삼입니다. 그럼 이 자리가 삼입니다.
네, 삼자가 내려가서 둘 중에 삼이 되고요. 삼자를 밀으면은, 내리면은 한 칸밖에 남질 않습니다. 자, 삼, 삼자하고 그 다음에 이자, 어, 이자, 이자 나왔네. 이렇게 이자가 못 들어가니까 이 자리가 이가 됩니다. 나머지 한 칸은 구자겠죠. 여기 구가 들어가니까 이것도 당연히 구입니다. 네, 구자. 여기 두 칸이 오자하고 뭐죠? 오자하고 어, 이, 야, 이자 오자인가 있나? 그래서 봐. 네, 이자 없습니다. 근데 여기 이자 있죠? 이 자리가 이가 되고요. 오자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거의 다 끝난 것 같죠, 이제. 음, 어디를 또 볼까요? 아이고, 두 칸 남은 거. 일, 이, 삼, 사, 오, 육자. 육자 있죠? 육자. 그 다음에 칠, 팔, 구자. 네, 구자가 위로 올라가고, 올라가면 여기가 구, 구입니다. 한 칸 남은 여기는 오, 오, 구, 사 했죠? 네, 사자네요. 오, 구, 사가 여기 들어왔습니다. 오, 구, 사. 오, 구, 사. 순서도 맞네요. 오, 구, 사. 네. 사자가 네, 사자 내려와서 여기 사자 있죠? 이 자리가 사입니다. 이팔. 아직 이팔 안 나왔네요. 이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여기 이칠이죠. 이칠. 이칠. 아직 이칠도 안 나왔습니다. 이칠자. 그 다음에, 요거 세 칸 보겠습니다. 일, 이자. 이자, 이자 가능하고요. 삼, 사, 오, 육, 칠자. 칠자, 아, 칠자 있네요. 칠자, 칠자. 네, 아, 팔자도 없네. 팔자. 네, 팔자, 팔자 있고요. 팔자 여기 있습니다. 팔자 여기 있죠? 팔자 여기 있죠? 이게 팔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자가 여기서 못 들어가고 이가 됩니다. 나머지 한 칸 칠이 되죠. 여기 칠이 됩니다. 자, 한 칸 남으면 여기 이자가 되고요. 자, 이자를 여기 두 칸 남은 게 일, 이, 삼, 사, 오자. 오자고 팔자죠. 네, 팔자가 가서 여기 팔이 되고 오자가 됩니다. 오자, 오자 가서, 네, 오자 두 개가 있죠. 여기가 오가 됩니다. 오자, 오자가 두 개가 있으니까 오가 됩니다. 한 칸 남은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자네요. 네, 구자가 여기 가니까 여기가 구가 되고 여기 사자가 됩니다. 구사 했으니까 구자, 사자이고 구사, 구사, 구사.
한 칸 남은 여기는 사자, 삼, 아, 삼, 사가 있었네요. 여기 삼, 사가 있었으면 당연히 칠이죠. 여기 칠, 삼, 사가 못 들어가니까 칠이 되고요. 사자 있으면 사가 되고 삼자가 됩니다. 삼자가 들어가서 삼이 되고요. 한 칸 남으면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칠자네요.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